혹시 키퍼님 조끼 봐주세요. 네. Good. Nice. Nice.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이, good. 아, nice. 까비, black 가게, black.
자리만, 자리만.
Nice. 오케이, 코너 할게, 코너. Good. 까비, 까비. Black 가게, black. 사이드 뛰고. 어이, nice. 안 다치. 어이, nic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됐다. 조심, 조심. 오케이, 오케이. Red 할게, red. Nice. 역습 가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Nice. Red 할게, red. Good, 좋다. Nice. 마무리해봐. Nice. 슛, 슛. 본인 good. Nice. 네, 할게요. 오이, good 슛, good 슛.
간다.
안 다치게. 조심 조심. 아, 까비. 잘 봤는데. Keep. Good. 까비 까비. 오케이, 저희 볼 나가면 키퍼 교체하고 갈게요. 키퍼 교체하고 볼 나가면. 오케이, 저희 키퍼 교체하고 갈게요. 오케이, good. 갈게요. 플레이 플레이. Nice. 까비. Good. Good 슛. 오케이, red 사이드부터. 오케이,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오른쪽으로.
Good. Good, nice. 아, 까비. 사이드 불러주고 black.
로비야, 줘 가운데.
까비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내가 보는 건 내가.
어이, 조심 조심. 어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아, 수비. 코너 할게요. 코너. 코너. 오, 안 다치게. Good. 플레이.
뒷각 1번 뒷각.
아, nice 수비. 코너. 어이, 조심 조심. 괜찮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안 다치게. Red.
간다 간다.
오케이, good.
Nice nice.
아, 오케이, black. 오케이, black.
반대 반대.
Nice.
바꿔 바꿔.
아, 까비.
미안해요. 크게 할 줄 알았어. Sorry sorry.
까비. 플레이 플레이. Good. 됐다. 마무리. 아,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아, 까비. Nice, nice.
움직여줘야 돼. 돌자, 돌자.
Nice. 까비, 까비. 코너 할게요, 코너. 오케이, good. 역습 가자. Nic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good. Red 할게, red. 오케이, 저희 볼 나가면 키퍼 교체할게요. 어이, nice 슈팅. 플레이, 플레이. Nice.
반대.
오케이, 저희 키퍼 교체하고 할게요. 키퍼 교체하고. 오케이, 플레이. 오케이, nice. Red 하나 잡아야 돼, 하나. 까비, 까비.
움직여줘야 돼.
아이, 까비, 까비. 오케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Good, 조심. Nice, 됐다. 오케이, 코너 할게, 코너. 까비, 까비. 찔러. Good. Nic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Last 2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오이, nice. 안 다치게. 아, good 슛, good 슛.
오케이, 갈게요. Nice, nice. Last 1분. 어이, good 슛, good 슛. 여기 한 명. 사이드. 오케이, good. 침착하게. 오, 안 다치게. 뺏기면 안 돼. Nice. 아, 까비. 까비, 까비. Nice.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red. Good. 오케이. Nice. 마무리. 아, 까비. 아깝다. 오케이, 저희 코너로 마지막 갈게요. 마지막 공격. Nice. 역습 가자. 어이, 오케이. 쿼터 종료할게요.